실크로드, 송필. 거대하리만큼 무거운 짐을 등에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인자한 표정으로 관람객의 눈을 멈추게 하는 이 작품은 송필의 실크로드입니다. 과거 동서교역로였던 비단길에서 물건을 잔뜩 싣고 가는 낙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활발한 전시활동을 해온 송필은 전작에서 사회의 부조리와 구조를 비판하는 작품들을 꾸준히 선보여왔습니다. 근대 이후 인류가 성취한 위대함에 대한 비판을 자본주의 상징체들의 구김과 출구의 탐색으로 그려왔습니다. 이천십이 년 작품인 실크로드는 힘들게 짐을 진 낙타의 모습처럼 흡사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도 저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삶을 어렵사리 영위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화려하고 빛나 보이지만 진실이란 삶에 있어서 더없이 가혹하다라고 말한 그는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버거운 짐을 지고 번뇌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 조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사막의 극한 환경을 잘 적응하는 낙타도 지치면 죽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낙타들 중에는 사막의 열악한 환경 탓인지 간혹 비정한 낙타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낙타들은 새끼가 굶주려 죽게 생겼는데도 돌보지 않고 젖은 물론이고 발로 차 근처에 얼씬도 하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버거운 짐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여기 서 있는 낙타처럼 현실에 좌절하는 모습보다는 꿋꿋하게 미소 지으며 서 있는 모습은 묵묵히 자신의 일을 수행하는 현대인의 모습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끔 합니다.